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아, 점심 식사는 하셨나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좀 넘었는데, 어, 날씨가, 어, 이렇게 추워지면서, 날씨가 추워지는 밤에도 불구하고, 어, 집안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화초들이 푸르름을 이렇게 이렇게 뿜어주니까요. 어, 추운 날씨에도 집에 들어오면은 온화한 그런 느낌을 주는, 어, 저희 집의 화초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또 켰습니다. 네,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둔, 어, 호야, 그리고, 어, 스-, 어, 스투키, 그리고 산세베리아, 이렇게, 이렇게 나무, 이렇게 다리가 긴 나무 화분에다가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합식을 해가 이렇게 놓-, 해 놓으니까요. 너무 지금 예쁘고 풍성하고 지금 호야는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 떨어지면서요. 굉장히 멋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요쪽에도, 요쪽에도 이렇게 호야가 이렇게 널어뜨려졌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저기 호야가 저 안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얘들이, 어, 뻗어갈 곳이 없으니까 저 건너편 쪽으로도 이렇게 가는데 제가 키가 작고 팔이 더 자라지 않고 높은 곳에 올려놔서 제가 저 뒤쪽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자꾸 조금 아쉽습니다. 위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또 이렇게 제가 지금 또 이렇게, 어, 이거 뭐야, 이거 그 휴대폰에 이렇게 끼는 막대기 있잖아요. <laughs> 막대기 그것도 없이 지금 손으로 잡고 이렇게 찍으니까 조금 키가 자라지 않는 부분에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 옆에 이렇게 스투키가, 꼬마 스투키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제쳐 볼까요? 네, 이렇게. 자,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굳이 저는 다육이를, 다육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굳이 그 다육이가 아닌 다른 화초들도 참 이렇게 많이 좋아한답니다. 이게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 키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지금 집 천장을 <laughs> 여기가 이렇게 천장인데 천장까지 이렇게 올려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벌어지고 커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음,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이렇게 시켜놨는데도, 어, 꼬물꼬물꼬물 아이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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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답니다. 네, 잘 크고 있어요. 그 옆에는, 어, 어, 테이블 야자, 테이블 야자를 이렇게 제가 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이것도 너무 지금 뭐 앙증맞고 이쁘고 귀엽고 막 이래요. 이래서 저희 집에 온 이렇게 손님들이 아, 이거 진짜 들고 가고 싶다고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새순이, 새순이 이렇게 나왔답니다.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지금 또 이렇게 새순이 여기 보이시나요? 요런 새순, 요런 새순, 새순이 자꾸 올라오는데 너무 귀엽다고 저희 집에 온 손님들이 데리고 가고 싶다고 막 그런답니다. 그래서 제가 절대로 안 된다고. <laughs> 예, 그 옆에는 호야가 이렇게, 어, 깡통분입니다. 깡통분에 이렇게, 어, 리본으로 이렇게 매놨더니 그대로 이렇게 멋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널리 떨어지면서 호야가 지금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큰 뭐 이렇게, 어, 직사광선 햇볕을 보면은 누래지잖아요. 누래지는데 이 겨울에 햇빛이 많이 없어도 너무너무 잘 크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어, 여기, 어, 드라세나, 드라세나가 이렇게 풍성합니다. 목대 한번 보실래요? 목대. 저 안쪽에 호야가 또 있죠. 제가 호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긴 농분에다가 이렇게 세웠어. 이렇게 너무너무 지금 잘 크고 있답니다. 어, 드라세라는 이렇게 지금 잎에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는 게 너무 이뻐요. 새순 나오는 이 새순들이 윤기가 너무 자르르르 흐릅니다. 자, 여러분 또 보여드릴 게 또 있어요. 저희 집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제가 겨울에, 작년 겨울에 아이들을 여기다, 여기서 키웠습니다. 여기서 키웠는데, 어, 지금 며칠 전에 냉해로 해서 요 잎꽂이 아이들이, 잎꽂이 아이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냉해 입을까봐, 어, 그날은 요 잎꽂이 아이들이 냉해를 약간 입었다가, 어, 지금 회복은 거의 됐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바로 들렀습니다. 바로 들렀고, 요 흙이 여러분 제가, 어, 어제 올렸던, 어제 올렸던 그 이제, 어, 바구니에 이렇게, 이렇게 거름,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치, 치. 어, 경상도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 거르는 거 이런 거 보고 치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거든요. 거기서 걸렀는 그 흙, 배양토에서 걸렀는 배양토입니다. 이게 가는 치, 가는 바구니에서, 좁은 가는 바구니에서, 어, 걸른 흙입니다. 요 흙이. 요 흙에다가 요런, 어, 잎꽂이 아이들 요렇게 심으면 정말 튼튼하게 잘 자라요. 어, 러블리 로즈, 여기는 청법사입니다. 청법사. 청법사 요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요 이 잎꽂이 판에서 이 흙에서 너무너무 잘 자라요. 예. 그래서 그 제가 어제 올렸던 그 영상 그 배양토, 그 배양토 어 제일 가는 바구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른 흙에다가 흙에다가 요렇게 아이들 여기 보세요. 보들보들보들한 요런 흙, 요 흙에다가 잎꽂이 하면은 그냥 요거는 그냥 이제 배양토거든요. 배양토에 어 조금 그 상토를 조금 많이 섞은 건데 여기보다 이 흙이 월등히 더 잘 자랍니다. 뿌리 정말 잘 내려요, 여러분. 제가 엄지척으로 제가 장담합니다. 뿌리 정말 잘 내리고요. 여기 잎꽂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여기도 어, 이 흙이랑 섞은 겁니다. 배양토랑 섞은 건데 여기에 지금 잎꽂이 아이들이 이렇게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 베란다로 제가 요 잎꽂이 아이들은 요 베란다로 지금 <clears throat> 드렸습니다. 잎꽂이 아이들 보세요. 여기 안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잘 잎꽂이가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탐스럽게 너무 귀엽고 진짜 뭐 깨물 수 있으면 깨물어주고 <laughs> 싶습니다. 여기 보세요. 잎꽂이 아이들. 네, 정말 귀엽죠? 완전히 이렇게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꼬물꼬물꼬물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네, 어, 뉴애니 진주 잎꽂이였던 것 같아요. 뉴애니, 뉴애니 진주. 여기는 어, 운동자, 운동자, 네, 금. 또 시들시들 어, 이렇게 가려고 하는 애를 요 잎꽂이 판에다가 이렇게 꽂아 넣었더니 이렇게 털이 복실복실하게 다시 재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제가 오백 원짜리 아이들 어, 이렇게 드린 아이들 지금 너무 날씨가 추운 관계로 지금 분에다가 옮기지 못하고요. 조금 날씨가 또, 음, 이번 주 지나서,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 추위를 넘기고 제가, 어, 심으려고요. 이렇게, 어, 따뜻하게 지금 이 베란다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어, 여기에 두었답니다. 요거는, 어, 에셀리아나 정말로 얘도 냉해를 입어가지고 풍성했던 애들이 이 아이는 지금 뭐 거의 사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그리고 요런 잎꽂이 아이들이 드라셀레나 요런 아이들이 잎꽂이가 정말 잘 되거든요. 이 되는 아이인데 지금 얘가 지금 잎 자체가 얼어버려서 지금 그 위에 올려놨다가 다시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제가. 그리고, 어, 안 가지고 올라갔던 아이들 밑에서 지금 요 밑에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지금 다 얼어가지고요. 얼어가지고 다 가, 다시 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요 아이들은 지금 다 얼었습니다. 얼었고, 요 아이도 지금 하나는 얼어가지고 지금 다 이제 뭐 떨어져 버렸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요 아이, 요, 요 품종은 제가 두 개밖에 없거든요. 두 개밖에 없는데 한 아이는 여기 있죠. 여기. 요렇게 지금 요거는 요 화분의 거는 제가 어, 하우스에 갖고 올라가지 않아서 얘들은 냉해를 안 입은 애들이에요. 얘들 얼마나 이쁩니까? 지금 꽃이 올 피려고 꽃몽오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꽃몽오리. 요렇게 꽃몽오리 보이시죠, 여러분? 요렇게 얘들은 제가 옥상에 안 가지고 올라갔어요. 얘도 안 가지고 올라갔고, 요런 애들은 지금 꽃몽오리에 지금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얘들은 지금 옥상에 갔던 애들 지금 냉해를 이렇게 입었죠. 입었고, 막 요, 여기 요 애는 지금 냉해를 입어가지고 요, 요 애랑은 다르죠. 요 애랑. 네. 근데 요 애는 이제 겉잎만 냉해를 입었고, 요, 요런, 요 정도 요런 애들은 지금 다시 재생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요 아이도, 어, 토스카나 넬리, 토스카나 넬리 요 아이도 추울까봐 제가 조금 제가 아끼는 아이라서 요 지금, 어, 베란다로 제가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아유, 이 아이도 가지고 올라가서 이렇게 냉해를 입어버리고요. 자, 저희 집에 여러분들 이렇게 잎꽂이 된 아이들, 또 제가 어제 올렸던 배양토 그, 어, 음, 재활용한, 재활용한 흙에 잎꽂이한 아이들 너무 잘 자라고 있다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면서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영부영 이렇게 시간이 또 많이 흘렀네요. 여러분들 맞점 하시고요. 오늘 오후도 포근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